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행복님들 행복하세요. 자, 오늘의 운세 달리겠습니다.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의 오늘의 운세에선 황제 상감마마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나의 권위를 부리고 내 말 한마디면 다 순종하겠죠. 직장 생활에서도 나의 말 한마디면 순종하는 거겠죠. 이제 상감마마가 나왔잖아요. 가족 사업운에서도 상감이니까 뭐 오늘 최고의 수익이 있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는 내 맘대로 내가 찍으면 다 넘어오지 않을까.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상감마마가 나와서 오늘 왕이 나왔잖아요. 왕은 뭐 내 맘대로 나의 권위를 부리는 날로도 보이죠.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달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감정 기복 이런 게 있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변덕 기복, 막 감정 기복이 일고, 사업에서도 달이 찼다 기울었다, 나의 수익이 줄었다 늘었다 하겠죠. 연애운에서도 막 뭐 조잘조잘 뒷담화 막 그런 나의 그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할 수 있지 않을까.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달카드가 나와서 달의 센치함도 있지만 변덕 기복도 있어 보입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전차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힘차게 달리는 하루. 직장 생활에서도 전략 전술을 세우고 내가 승진이나 뭐 이런 거 도전하면 되겠죠. 사업운에서는 한 가지 특기가 있는 게 아니고 두 가지 다른 뭐 메뉴라든가 제조업 같으면 단일 품목이 아니라 뭐 두 가지 이상이겠죠. 연애운에서만큼은 삼각관계 굉장히 인기 있는 카드죠. 전차죠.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전차 사인이 나와서 장군 카드가 나왔죠. 장군이 얼마나 인기 좋겠어요. 열심히 달리고 하면 승리하는 날로 보입니다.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선 저승사자가 나타났어요. 가족끼리도 어떤 새로운 변화가 있을까요? 새롭게 정리하고 새로운 곳으로 갈지. 직장 생활에서도 이직과 명퇴, 예를 들어 뭐 부서 이동 옮기고 이런 새로운 변화죠. 사업운에서도 새로운 변화, 이런 메뉴를 버리고 메뉴 추가, 예를 들어 뭐 음식점을 표현을 해볼게요. 연애운에서는 헤어지는 거겠죠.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저승사자가 나와서 어떤 새로운 변화, 새로운 죽음은 또 끝나는 게 아니고 부활도 하잖아요. 새로운 체인지, 변화가 있어 보입니다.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훈장님이 나왔죠. 훈장 스승님. 가족끼리도 서로 혼자는 안 되고 협동해서 뭔가 해야 되겠죠. 직장운에서도 훈장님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뭐 상사랑 그 동료들하고 같이 합쳐서 연합해서 뭔가 성사해야 돼요. 업무 파악을 해야 돼요. 갈등은 있겠죠. 사업운에서는 굉장히 명예롭고 예의는 있지만 막 직원들 막 잔소리도 할 수 있고, 어떻든 그래도 훈장님 스승이 나와서 결실은 좋은 거죠. 연애운에서는 지금 세 사람이 앉아 있어서 삼각관계로 봐드릴게요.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훈장님, 이게 이제 교황 사인이거든요. 이제 나와서 어떤 예의 범절과 깍듯하고 명예심은 있어 보이지만 어떻든 꼰대의 성향도 부릴 수 있는 걸로 보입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각시탈 나왔죠. 자유로운 영혼이죠. 가족끼리도 뭐 자유롭게 오늘은 잔소리도 하지 말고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여행 가고 싶고 떠나고 싶고 막 움직이고 싶은 거죠. 사업운에서도 이제 나의 재주는 뛰어나지만 그래도 오늘은 마음을 비워보시는 걸로, 연애운에서도 이제 혼자 훌를 뭐 책임지지 않고 막 맘대로 갈 때 가고 싶으면 가고 오고 싶으면 오고 싶고 그럴 수도 있겠죠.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각시탈 자유로운 영혼이 나와서 오늘 자유로운 하루로 한번 보내보시면 어떨까요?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사천왕이 나왔죠. 사천왕, 여기서 이제 데빌로 보면 되겠죠. 가족끼리도 욕망 있는 하루, 직장 생활에서도 욕심도 많고 막 모든 걸 장악하고 싶고, 사업운에서도 독점하고 싶고 막 돈 막 긁어 모으고 싶고 한 거죠. 연애운에서도 막 욕망이 불타는 거, 그래서 막 불륜도 할 수 있고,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사천왕 욕망이 나와서 욕망 도깨비 사인이 나와서 큰 결실도 있어 보이지만 조심할 건 조심해 보면 어떨까요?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암행어사가 나왔죠. 정의카드. 가족끼리도 암행어사 출두하면 굉장히 정의 깐깐하겠죠. 직장 생활에서도 공정하고 유행은 없고 암행어사가 나오면 감사가 나온 거죠. 사업운에서도 이제 감사 뭐 이런 거니까 그런 세금 계산서라든가 이중장 뭐 예를 들어 모르겠어요. 그런 큰 대기업에서는 막 세금 포탈도 하고 하잖아요. 연애운에서도 이제 암행어사가 나와서 정의롭게 균형과 밸런스가 있겠죠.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암행어사 사인이 나와서 균형과 밸런스랑 깐깐하고 디테일하고 유행을 바라지 말고 FM대로 가야 되는 날로 보입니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선 카드가 나왔죠. 태양, 가족끼리도 즐거운 하루, 직장 생활에서도 태양이 돌봐주고 해서 오늘 뭐 그 든든한 뒷배가 있어 보입니다. 사업운에서도 굉장히 해바라기랑 담벼락이랑 이렇게 결실이 있겠죠. 연애운에서도 굉장히 즐거운 일이 있지 않을까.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태양 카드가 나와서 태양의 돌봄과 도와주는 사람들, 뭐 수호천사, 귀인들이 있지 않을까 보입니다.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에선 운명의 수레바퀴, 등용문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결실 있는 하루, 직장 생활에서도 터닝포인트하고 승진도 할 수도 있고, 뭐 물고기는 재물, 등용문, 뭐 돈일 수도 있고, 승진과 뭐 인센티브, 보너스도 될 수 있겠죠. 사업운에서도 굉장히 물질이 풍부할 수 있겠죠. 연애운에서는 만났다 헤어졌다 막 이렇게 하는 거죠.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와서 운명의 결실과 업그레이드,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에선 부활 카드가 나왔죠. 옥황선녀가 내려왔죠. 그래서 힘들었다면 살려주실 거예요. 직장 생활에서도 너무너무 힘들고 너무너무 존버해야 되는데, 그치만 어떤 한 줄기 빛이 이렇게 비춰주겠죠. 옥황선녀님이 탁 나왔죠. 우리 살려주는 거죠. 사업운에서도 요즘 자영업자들이 힘들고 얼마나 정말 힘들어요. 그치만 어떤 물꼬가 트일까요? 연애운에서도 힘들었다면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부활 카드가 나와서 부활에 정말 물꼬가 트이고 한 줄기 빛이랑 찬란했으면 좋겠습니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선녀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선녀의 노력하는 하루, 빛나는 하루, 직장 생활에서도 이 선녀도 굉장히 노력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정말 북극성이 빛나는 것처럼 나의 존재가 직장에서 빛났으면 좋겠습니다. 사업운에서도 열심히 노력했으면 결과가 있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선녀는 인기가 좋겠죠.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선녀 스타카드가 나와서 정말 빛나고 보람차고 반짝반짝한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운세 열심히 달렸습니다. 행복님들 항상 좋은 일 가득하시고 건강하세요.